오케이. <laughs> 착취 Q! 네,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예, 저예요. 자, 오늘은 뭘 해볼 것이냐? 탑 워윅을 해볼 건데 탑 워윅이 5tier긴 해. 1대2 맞다이를 진짜 안 지거든요. 뭐야 이 새끼? E에 공포 있지, W에 공속이랑 이속 증가 있지, 거기다 Q에 피흡까지 있어요. 또 궁극기가 제압이죠. 그러다 보니까 웬만해서는 얘가 다 이기거든요. 그리고 잠시 후 다리우스가 보이지 않아요. 제가 이걸 먹으러 오! 자, 2렙, 제가 2렙 빨랐죠? 함부로 덤비지 않습니다. <laughs> 1tier 대 5tier의 싸움이기 때문에 괜히 달려들었다가 조지는 수가 있어요. 갈 것 같죠? <laughs> 아! 오오오 잠깐만. 오, 깜짝이야. 오씨, 죽는 줄 알았네. 아닌가? 이번 라인만? 킹 라인만 더? 근데 Q 때문에 피는 금방 차네요. <laughs> 오케이. 스킬 마스터는 어떤 식으로 할 거냐? W 선마 할 겁니다. 이게 Q 선마를 하면은 체력 비례 데미지나 이게 회복량이 오르기는 하는데 마나량이 너무 딸리거든요? Q 한 번 쓸 때마다 마나를 90씩 쓴단 말이야. Q 마스터보다는 W 마스터로, 그러니까 유사시 이속과 공속을 높여주는 식으로 준비를 했고요.
Hey, don't even worry about it.
아씨, 아 이게 뭐야? <laughs> 아 이거 어쩌라고요. 자, 두 번째 판인데 상대가 아칼리일 것 같거든요? 어? 잠깐만, 야스오인가? 좆됐다! 나 마방룰 찍었는데. <laughs> 씨. 아, <laughs> 미드 아칼리야. <laughs> 야발. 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가워요. 오케이. <laughs> 많이 아플 것이야. 너 맹견한테 물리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? 오시면 안 되실 텐데. 오시면 안 되실 텐데. <laughs> 뭘 믿고 앞으로 오시는 거지? 광휘의 검 플러스 신발까지. <laughs> 좀 못했다 알아. 아, 저 너무한 새끼 저거. 좀 위로 좀 해주면 어때 저거. 아니에요. 위험할 뻔했는데 살으셨군요. 죽지 않아 다행이에요. 이런 식으로 말해주면 좀 어디 덧나? 죽어 그냥. <laughs> 아, 잠깐만, 이거 나도 모르게 계속 Q 찍는데? 잠깐, 조졌다 이거. 이거 어제 하던 버릇이 남아있어가지고 이거 나도 모르게 계속 Q 찍는다. 큰일났다. 이거 마나 겁나 딸릴텐데 큰일났네. 요 라인 먹으면은 제가 6렙이 되거든요. 자, 요렇게. <laughs> 오케이. Q마나가 70이야! 이런 제기랄! 바이에 궁이 없었어! 다행이야! <laughs> 어? 어? <laughs> 뭐야? <laughs> 자, 모르시는 분들 많으신데, 오, 씨! 와, 미니언 씹었어. 이런 제기랄. 아, 미니언을 씹었네. 이런 미친. 아까 하던 말이 뭐였냐면 Q 타고 이동을 할 때 저지불강 상태가 되기 때문에 야스오 바람을 맞았는데도 그냥 그대로 갔죠? 호야! 자, 저거는 이제 자, 완벽한 딜 계산. 좋아, 신파가 나와버렸어. <laughs> 오야, 딜 왜 이래. <laughs> 방금 좀 멈칫했는데, 좋아, 이 정도면 됐지 뭐. 아, 씨발, 이거. 아, Q airborne 있지, 맞다. 아, 씨발, 진짜. 이래서 마나 관리가 중요합니다, 여러분. 예. 나 얼마 들어갔냐? 450원? 와, 미친, 750원 들어갔네? <laughs> 처형인 같네. 귀여워, 아주.
Hi.
<laughs> 안 될 텐데 이걸 싸움을 거네요. <laughs> 착취 Q! 나 그냥 걔 아니다. 뭐야 이거. 제가 하는 타이밍에 Q! Q! <laughs> 자, 이 워윅의 패시브가 피가 50% 미만으로 내려가면 입힌 피해량의 100%만큼 피해보이거든요? 쟤도 깜짝 놀랐을 거야. <laughs> 감사해요.
오케이. <laughs> 빨리 나도 한 입만 물어보자! 한 입만! 아씨. <laughs> 아, 이건 물어볼라 그랬는데. <laughs> 오케이. 탑 워윅이었습니다.